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칠 장 묵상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두 가지를 행하라고 명령합니다. 첫째는 에발산에 돌로 비석을 세우고 회칠을 한 다음 거기에 율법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회칠을 하는 이유는 글씨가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전에 모세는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고 말했습니다. 저주의 산 에발산에 돌비를 세우기 위해서는 저주를 속하는 희생제사가 필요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비석에 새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지금 시대는 말씀이 홍수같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들은 말씀, 읽은 말씀을 마음에 새겨 말씀이 우리 내면을 주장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돌비를 세운 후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야 합니다. 제단을 쌓을 때는 돌을 철기로 다듬지 말고 자연석 그대로 쌓아야 합니다. 이것은 겉모습에 치중해 제사하지 말고 신령과 진정으로 제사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도 예배의 형식이나 교회의 외형 등에 지나치게 치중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가식 없는 진실한 예배를 원하십니다. 이제 모세는 자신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명합니다. 그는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므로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고 규례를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돌비를 세울 것을 명한 다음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대표가 각각 반씩 나뉘어 서로 마주보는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서야 했습니다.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고 지시합니다. 축복과 저주를, 저주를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심산의 지파들은 율법에 순종할 때 축복이 있음을, 에발산의 지파들은 율법에 불순종할 때 저주가 있음을 선포하게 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에발산의 돌비와 돌단을 쌓은 직후 하나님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를 큰 소리로 선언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오늘날 레위인이라고 할 수 있는 성도들과 목회자들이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라는 말씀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 있게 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받을 것임을 선포해야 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내리실 축복과 저주의 내용을 레위 제사장들이 선포할 때 아멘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본문의 저주 항목을 살펴보면 모두 십계명을 준수하지 않는 죄와 동일합니다. 십계명은 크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명하신 일은 아멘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